이 바리새인들이 정해놓은 그 사항들, 그러나 정녕 그들이 알고 있는 안식일의 의미는 잘못 알고 있었음을 지적했던 것을 봅니다. 어떻게 안식 사랑을 표현하는 날이다. 사랑을 표현하는 날이다. 사랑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오히려 표현하는 날이다. 안식일은 어떤 날이라고요? 감성을 체휼하는 가지는 체휼하는 것이다. 누군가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들과 함께 내가 함께 체휼하고자 하는 그런 감성을 가지기 위한 그러한 것이 복음적인 안식일이에요. 그리고 믿음을 테스트 받는 날이다. 믿음을 테스트 받는 날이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과정을 거치고 오늘 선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밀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입니다. 한가운데 세워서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를 탁 깨우쳐주고 나시더니만 내 손을 내밀라. 그 손이 어떤 손입니까? 병든 손 아닙니까? 주님의 목소리입니다. 메말라본 그 손을 내밀으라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손이지만 당당히 내밀으라, 내밀으라. 숨겨져 있는 약점이지만 내밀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명령을 받은 이 손마른 병자가 즉시 순종하고 손을 내밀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치유받는 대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손을 내밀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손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손은 어떻습니까? 비록 육신적으로 이 손을 바라보면 건강한 손이요, 내 손이 뭐 어때서, 손마른 병도 아닌데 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의 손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적인 손은 어떻습니까? 그 손이 제 구실을 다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굳어져 있지는 않는가요? 아니면 영적으로 굳어져 있지는 않는가요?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마음, 그리고 주님이 주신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하나님께서 감당할 그 능력을 상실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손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손을 내밀으라고. 사랑의 표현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체휼의 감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 손을 한번 내밀어 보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 약점들이 노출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이 목회하면서 쭉 지켜보니까요, 자신의 약점이 노출되는 그 순간 교회를 떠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이들이 참 많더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그 약점이 노출될 때 당당히 가운데 설 수 있어야지. 그때야 그 마른병, 굳어있던 마음, 상처, 과거에 그 누구에게도 이야기 않았던 그 모든 것 치유가 되는데, 그러나 끝까지 치유 못하고 손을 내밀지 못하고 이리저리 신앙의 방황과 배회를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올라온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약점들이 예수 안에서 노출된다 할지라도, 마치 바리새인들이 여러분의 그 약점을 수군거린다 할지라도, 정죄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 치유되는 겁니다. 그때 치유되는 겁니다. 주님의 능력은 항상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테스트입니다. 이래도 가운데 설 수 있느냐? 이래도 시험 들지 않겠느냐? 이게 바로 믿음의 테스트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테스트, 이 삼박자가 어우러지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주변의 배경이 어떻습니까? 치료를 방해하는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병든 자가 치유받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당연성 속에서도 그들이 주위에서 시기하고 엿보고 책 잡으려고 하는 이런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누굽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다는 자들이 아닙니까? 철저히 안식일 그날을 지킨다고 하는 자들이 아닙니까, 여러분? 잘못된 신앙은요, 하나님을 위한다는 미명 아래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에 장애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자세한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하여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다, 하나님을 위한다 하는 것이지만 정녕 오늘 이 모든 과정들이 무엇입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극히 제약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잘못된 신앙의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사야 56장 4절에 안식일을 지키며 나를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또 그 기뻐하는 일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말라. 더럽히지 아니하는 것, 이사야 56장 6절, 그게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또 무엇이 안식일을 더럽게 하지 않는 행위입니까? 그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오히려 적극적인 선, 적극적인 선, 악을 멀리하고 적극적인 선을 베푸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적극적인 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어느 것이 옳으냐? 이게 안식일의 정의입니다. 안식일, 즉 사랑의 표현이에요. 사랑의 표현, 적극적으로 사랑의 표현. 내 몸을 움직이서라도 그 표현이 가능하다면 이게 바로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아니겠는가. 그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그 마음을 같이 체휼하고 울어줄 수 있고 손잡아줄 수 있고 동정으로 아니면 사랑을 베풀어서 물질도 쓸 수 있는 것, 이게 안식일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안식일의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구약 말미에 신약이 출발하기 전 그때의 안식일의 개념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일하지 말라, 이것으로 올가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과거에도 그랬고, 그리고 잘못된 지도자들이 계속 그것을 강조해오다 보니까 우리는 완전히 그 틀에 굳어 있었던 겁니다. 그 굳어 있으니까 복음적인 주님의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동안에 그렇게 살아온 그런 시대, 우리 과거에 얼마나 그랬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안식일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 안식일에 편복된 그런 신앙이 아니라 이 안식일을 통하여 가련한 병자를 치유한 사랑을 표현하는 날이다. 또 이 안식일에 방해했던 그들의 무리의 방법들이 무엇입니까? 굉장히 악한 마음입니다. 병자의 그 연약성을 치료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그들의 마음이 굳어졌으니까요. 한 곳이라도 긍휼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오직 오직 무슨 생각을 가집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일을 엿보고 있다는 겁니다. 엿보아서 책 잡고 송사하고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가로막고 그런 모습들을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와중에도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철저히 철저히 정죄할 거리들을 찾고 있는 그들에게도 그러나 우리 주님은 사랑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런 것입니다. 사랑은 주변에 많은 눈들과 시선이 있어도 그런 것들을 극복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마른 손을 고쳐준 그러한 모습. 그렇습니다. 독자를 잃고 통곡하는 나인성 과부, 불쌍해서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그 음성, 죽은 아들까지 살려주면서 그것이 바로 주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우리야말로 알고 보면 이 긍휼이 필요합니다. 요즘 이 시대에 우리야말로 영육의 병든 자가 아닙니까? 오늘 이 새벽에 정말 내가 자신 있게 내 마음의 손을 내밀지 못하고 쭈삣쭈삣하고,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은 구석진 내 마음이 되어버렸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버렸는 그런 마음. 오늘 주님은 병든 자와 죄인을 불쌍히 여겼고 그러한 펴지 못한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영혼의 병을 가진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라 말씀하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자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제 오른 마른 손을 여러분들 마음껏 펴시기 바랍니다. 쫙 내미십시오. 주님 안에 내미십시오. 그분은 그런 유대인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주변의 그 모든 환경을 이겨내면서도 긍휼을 베푸시기로 작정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작정하신 분이에요. 그냥 해줘야 되겠다, 이게 아니에요. 작정하고, 그래서 작정하고 덤비는 사람한테는 못 이깁니다. 죽기 살기로 덤비는 사람. 우리 주님은 작정하신 분이에요. 그런 사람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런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심지어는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자신의 몸을 바치기까지 사랑의 표현하는 것이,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를 죽일 그런 증거를 찾고 있잖아요. 그 증거만 잡히면은 이제 이런 일들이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증거를 찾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는데, 그때에 바리새인들 앞에서, 그것도 가장 증거 찾기 위하여서 혈안이 되어 있는 바리새인들 앞에서 오른손 마른 병자를 고쳐 죽인 이 사건은 자기 목숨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 누구도, 지금 그 누구도 주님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는, 왜? 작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정한 그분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어제도 제가 말씀을 했지만 미시나라는 탈무드 그 해설집에는 39가지가 있잖아요. 이 병자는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안식일날 치료받을 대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 잡힌 거죠. 그런데 그러한 신분적인 것이나 아니면은 환경적인 것이나 그의 뒷배경이 없는 무명의 사람입니다. 그저 버려봐도 되는 사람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숨을 거는 분이 우리 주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을 모든 것을 던질 수 있는 그 사랑, 이렇게 보잘것없는 그 사람에게 목숨을 걸 정도로 사랑했던 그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겁니다. 그분의 사랑 앞에 오면 그저 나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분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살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천하보다도 그 생명이 귀하다는 거죠. 행여나 여러분 발걸음을 옮기다거나 주일이야 오다가 보니 어느 누구가 배고파서 허기져 있다면 빵 가게 들어가십시오. 급하게 빵 사가지고 이거 빵 먹고 기운 내라고 말씀하시는데 시간이 늦었어. 주일 예배 늦었어. 늦더라도 오십시오. 그 누구도 책망하실 분 없습니다. 주님은 그 사랑의 표현을 깊이 받으실 거예요.
그 누군가가 물에 빠져 있다면 아무리 급해도 그분에게 구원의 줄을 내밀고 오십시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체휼의 감성이고 사랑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그 사랑에, 정녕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테스트에서 뒤쪽으로 밀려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의 표현입니다. 체휼의 감성, 여전히 어제 말씀과 이어집니다. 믿음의 테스트. 주님은 우리의 몸을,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하여 다 버리셨어요. 보잘것없고 초라한 그 병자, 스치고 지나가는 무명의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 목숨을 걸고 자신의 전부를 던지셨어요. 이 끈으로 인하여 또 쌓이고 쌓여서 그분은 결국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손을 좀 내밀으라고. 이제는 마음의 상처들, 과거에 가지고 있던 아픔들, 약점들 다 내밀으라고. 내밀고 그것이 공개되고 알려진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히려 그 끈이 간증거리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하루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풍성하게 무명의 사람과 함께했던 그 사랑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